반갑습니다. 예수입니다. 오늘부터는 그 문성공계 전주최씨의 시조 문성공 최아에 관해서 5번으로 나누어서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시조라 그러면은 그 가문에서 가장 윗대 분이기 때문에 기록이 부족해요. 어느 가문을 막론하고 시조는 기록이 그렇게 뭐 이름 정도밖에 알려지질 않아요. 왜냐하면은 그 가문에서 제일 밑에 자료를 찾다 찾다 찾아가다 더 이상 못 찾은 사람, 그분이 시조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자료가 많이 부족해요. 문성공 역시 그 자료가 많이 부족해요. 그런데 이제 문성공의 경우는 그 아버지가 최입평, 할아버지가 최명이라는 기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문성공을 잘라서 시조를 삼았기 때문에 다른 가문보다는 좀 뭐 기록이 더 있을란가 하고 생각해 볼 수도 있으나 역시 기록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문성공은 그 후손이 4개파가 있고 친손이 4개파, 그 다음 외손이 그 문충공계 전주 최씨, 그리고 그 전주 유씨 해서 말하자면 6개 본관 수준의 파를 가진, 친손 외손 합치면은 인구가 20만이 넘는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검토할 내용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그 건륭보 1743년에 나온 건륭보의 행장을 통해서 문성공이 어떤 분인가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성공 최아는 전주최씨 비조 중에서 최고 연령이에요. 그러니까 전주최씨 4대 계열의 비조, 위에 그 시조들 말고 비조에서는 최고 연령입니다. 그리고 후손 4대 파 중에서 판사공파를 제외하면은 그 인구가 뭐 각각 파 하나가 본관 하나 수준, 얼추 한 4, 5만 되는 이런 인구를 가진 파가 3개, 그리고 판사공파에서 4개 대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주 유씨 시조 유지의 장인입니다. 전주 유씨도 그 3개 계열이 있는데 이 유지계가 좀 그 세력이 약해요. 그 좀 한미하기는 하지만은 어쨌거나 전주 유씨 시조 유지의 장인이에요. 그러니까 전주 유씨가 유지계 전주 유씨는 문성공의 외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 다음 문충공계 전주 최씨의 비조 최선능의 장인이에요. 그러니까 문충공계 전주 최씨는 토체로서 당체하고는 다르지만은 그 전체가 문성공의 외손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대단한 위상이죠. 근데 이렇게 시기가 이르다 보니까 자료가 부족해요. 실제로 검토할 만한 자료를 찾기가 어려워요. 자손록을 보면은 1686년에 나온 강희보 자손록에서 시조 문성공 행장을 보면은 강희보는 이 행장을 자손록을 시작하면서 앞에다가 이런 그 전주부의 건치연역, 이제 그 건륭보부터는 이걸 별도로 서문 쪽으로 빼가지고 전주부 건치연역하고 적었는데, 이 전주부 건치연역을 적었어요. 그리고 이제 행장을 이리 적었는데, 문성공 행장이 대호군공 행장보다 짧아요. 물론 대호군공은 그 화순 최씨호 사이에 그 복잡한 얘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겠으나, 이렇게 그 시조 문성공 행장이 이 길이밖에 안 돼요. 한 페이지 반 정도밖에 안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그 1743년에 나온 건륭보 자손록에서 시조 문성공 행장을 보면, 여기는 이제 아까 그 전주부 건치연역이 그 서문 쪽으로 넘어가 버렸죠. 여기는 이제 행장이 이렇게 한 두 페이지가 넘는 정도로 실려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건륭보에 수록된 문성공 행장을 가지고 한번 검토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륭보 문성공 행장을 보면은 시조 최아 1세 시조 최아 고려 문과에 급제하여 문화시중을 지냈다. 시호는 문성공이다. 여기서 이제 그 출생 시점, 이분이 언제 태어났는지 기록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출생 시점에 대해서 제가 검증을 쫙 한번 해보기로 하겠고, 또 고려 문과에 급제해서 문화시중이 되었고 시호가 문성공이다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검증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옛날 족보에서 종종 최균 이분은 사도공계 시조죠. 최균이 문성공의 선조라고 적혀 있으나 고려사를 분석해 보면 와전된 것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고려사를 보면 와전이다 이 얘기죠.
결국 이 얘기는 최균이 이제 사도공계가 최균에서 시작해서 200년간 고려 귀족으로 전해 왔기 때문에 문성공이 최균의 후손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그 고려 귀족인 사도공계 가문의 일원이요, 즉 명가 끌어다 붙이기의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많은 족보가 이 명가 끌어다 붙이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 이제 문성공계 전체시 족보에서는 이걸 전부 검증을 해서 이게 아니다 하고 이제 해놓고 있죠. 또 종종 최명과 최이평이 문성공의 선조라고 적혀 있는데 그것 또한 증거가 없어서 믿을 만한 것은 되지 못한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게 있는데 최명과 최이평이 문성공의 선조다 그랬어요. 그런데 왜 채택하지 않느냐? 증거가 없어서 믿을 만한 것이 되지 못한다. 그러니까 최명과 최이평이 문성공의 선조라고 적혀 있기는 한데 그런 기록은 있으나 증거가 없어서 믿을 만한 것이 되지 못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최명과 최이평이 문성공의 선조가 아니란 얘기가 아니고 그런 것 같은데 입증할 수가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영무가거기 신류불가신. 그러니까 역시 근거로 삼을 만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 말을 믿을 수가 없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미 시조를 확정해 놓고 나서 적은 기록이죠. 왜냐하면 시조에 대해서 검토한 거는 건륭보가 아니고 1686년에 나온 강희보기 때문에 이미 다 그걸로 정해진 것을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적은 것이다. 그렇지만은 제가 볼 때는 문성공의 아버지가 최이평이고 할아버지가 최명이라는 것은 확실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다만 소윤공 묘갈이나 그 강희보 서문에서 얘기했듯이 이분들은 사호, 즉 그 향리였기 때문에, 이분은 사대부였기 때문에 우리 가문은 사대부 가문으로 다시 태어났다는 입장에서 문성공을 시조로 삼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문성공 끝나고 어째서 문성공을 시조로 삼았는가에 대해서 제가 길게 검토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많은 족보에서 문성공이 문정공의 큰형님이라고 기록하고 상호군 최순작을 시조라고 적고 있다. 여기 보면은 위 문정공 제지 장씨, 그러니까 문정공 제의 장씨, 장씨가 제일 큰 형님이죠. <laughs> 큰 형님이라고 적고 상호군 최순작, 상호군 순작 위기시조. 그러니까 많은 족보에서 문성공이 문정공 체제의 큰 형님이고 상호군 최순작이 시조다, 이렇게 적혀 있다는 얘기죠. 지난 무술년간에 서울에서 살고 있는 여러 일가들이 처음으로 함께 족보를 만들기로 합의하여, 무술년간은 1658년이에요. 문정공 후손 최관에게 족보를 편찬하는 모든 업무를 일임하였는데 최관이 일을 끝내지 못하고 그만두게 되었다. 최관은 1613년에 태어나서 1695년에 돌아가셨는데 자는 율보고 할아버지가 최행이고 아버지가 최계창이에요. 도승지, 지중추부사, 좌찬성 등을 역임을 했는데 문열공계 전주최씨의 양도공파 의정부 쪽 분이죠. 의정부 가문의 그 중심 조상이신 그 몽은공 최철견, 이분의 증손이에요. 그러니까 최철견의 증손이고 최향의 손자고 최계창의 아들이죠. 그리하여 결국은 문성공 후손 최세영이 그 일, 그러니까 대동보를 만드는 일을 물려받게 되었다. 최세영 이분은 중랑장공파 영함종의 13세죠. 최세영이 소융공 묘갈문을 근거 삼아 여러 자료를 자세하게 고증해 본 결과 내용이 전혀 달라서, 여기서 소융공 이분은 최득지, 이분은 중랑장공파 소융공파 파조로서 5세죠. 그러니까 문성공의 현손, 문성공이 소융공의 고조부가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현손의 묘비에 적힌 기록이니까 상당히 그 믿을 수 있는, 믿을 만한 자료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의심스러운 것이 너무 많아 쉽게 단정하기에는 어려운 문제가 있었다.
영상이 너무 길어 여기에서 잘랐습니다. 나머지는 다음 번에 올리겠습니다.